앞으로 갔다. <laughs> 환장하겠네. 지구를 걸어가지고 아따 힘들다. 씨. 아따 힘들다. 하, 짐 빠지네, 짐 빠져. 야, 이 문어가 있어야 되는데 없네. 있었는데 없었어요. 아, 안 나오네. 아이씨, 방송 꺼. 아이씨. 지금은 평일날 출조하실 예정이시면 아무데나 다 가셔도 됩니다. 지금 네, 다 나와요. 테트라 쪽이나 갯바위 쪽이 아무래도 유리하죠. 통영 거제 쪽은 좀 힘들 거고, 남해, 여수, 고흥 세 군데 중에 한 군데 고르시면 돼요. 지금 워낙 사람들이 왔다 갔다 <laughs> 해가지고. 아, 요건 문어다. 한 마리 왔다. 야, 이 쬐깐한 놈이, 어? 그래서 이 쬐까만, 쬐까만, 쬐깐한 놈이 끌고 갑니다. 사진만 찍고 방생하겠습니다. 야, 더 커서 와라. 자, 얘 라인은 예, 합사 쓰고 있습니다. 이 점 오 호 쓰고 있고요. 지금 팔 합사입니다. 뭐 채비 말씀드리면 뽕돌은 지금 십육 호 쓰고 있고요. 양핀돌에 직결해 가지고, 예, 한 군데는 뽕돌 십육 호, 그 다음에 왕눈이에게 지금 두 개 달고 하고 있습니다. 낚싯대를 설명드리면 이게 닉스 부스터 투, 뭐 비씨 칠공이 에이치 대네. 근데 좀 짧아요, 이게. 그래서 비거리가 그렇게 많이 나오진 않습니다. 릴은 아이오닉스 인쇼 쓰고 있고요. 아이, 통발쭉 걸려서 못해. 아이씨. 일단은, 네. 이동을 준비를 다 해서 이동을 해볼게요. 방송은 지금 다음 가을쯤 되지 않을까 싶네요. 여름은 지나야 될 것 같아요. 여름은 더워서 제가 안 하기 때문에. 아무튼 그때 또 방송을 켜도록 하겠습니다. 그치. 반갑습니다. 비가 막 억수같이 쏟아지, 쏟아지더니만 금세, 네, 금세 또 그쳐버렸습니다. 우후! 한 마리 또 올라오네요. 아이고. 아, 이로써 여섯 마리. 남해입니다, 남해.
어, 아이 새끼 이거. 아, 씨. 아, 씨. <laughs> 먹물 싸버렸네. <laughs> 아이 새끼 이거. 씨. 짝깔한 놈이 이렇게 먹물자국을 또 내버렸어. 네, 여기 와서 총 세 마리 잡았는데 한 마리는 발밑에서 떨궜고 두 마리, 두 마리 더 잡았어요. 오, 뭐야 이거. 오, 사이즈 괜찮아. 오, 사이즈 괜찮은 놈이 한 마리 나왔습니다. 우짜. 자, 이제 칠수. 사이즈 좋죠? 네, 한, 한 오백 정도 될 것 같아요. 야, 그러면 잠깐만. 야, 어제 오늘 해가지고 두 자리 넘겼다. <laughs> 어제 오늘 해서 두 자릿수 넘겼어요. 아, 아쉽다. 한 시간밖에 못 하다니. 여수 넘어가고 싶은데 여수도 못 가고 고흥도 못 가고 아쉽습니다. 아쉬워요. 아, 진짜 콧물 같은 애들만 나옵니다 지금. 자, 이제 팔수 여덟 마리째 맞죠? 요거는 방생. 너무 작아요. 네. 손보다도 작습니다. 방생. 다음에 커서 보자. 이제 팔수. 해가 뜨기 시작했어요. 더워요. 후덥지근합니다 지금. 아, 두 시까지 가야 되거든요 지금. 네, 저도 가야 됩니다 지금. 마냥 계속 할 수만 없어요 지금. 시간이 이제 한 시간밖에 안 남았습니다. 두 시까지 가야 되니까 열 시에 딱 출발하면 딱 맞을 것 같습니다. 이제 한 시간 정도 남았어요. 낚시할 수 있는 시간이. 아, 난 너무나도 아쉽습니다. 아우, 통발, 씨. 통발 수거책도 아니고 내가, 아우. 아이고, 힘들어.
이고 씨발 낚시꾼 때문에 못 살겠다. 담배꽁 씨발. 그만 물에다 끼고 데리고 연백을 나 있다 또.
여기 지역 사람이신 할머니가 청소하시다가 낚시꾼 때문에 못 살겠대요. 쓰레기를 너무 많이 버린다고. 자, 부수 아홉 마리째입니다. 아홉 마리째. 요 놈도 사진만 찍고 방생. 너무 작아요.
아이고, 문어도 그 새끼를 잡아.
네, 놔줄 거예요. <laughs> 너무 작아가지고. 야, 그만 싸. 놔줄게. 방생.
아이고, 내 빌라면 내려주게.
<laughs> 알겠어요.
내 빌라면 내려주게.
<laughs> 작은 놈들 다 놔줘가지고요. 두 자리 가나요? 두 자리, 두 자리 가나요? 두 자리 가나요? 아니네. 풀떼기였나 보네. 아휴, 해가 너무 뜨겁다. 자, 옆쪽으로 조금 이동을 해서 마지막 노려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. 아, 한 마리만 더 잡으면 두 자리다, 두 자리. 두 자리 채우고 가자. 배기를 바꿔야 되겠다. 어, 여기 한 마리 있을 것 같은데. 조개 열심히 뜯어먹었는데, 애들. 너네 거기 밑에 숨어 있잖아. 알아. 알고 있어. 자, 시간이 없긴 없는 관계로 빨리빨리 진행할게요. 어, 한 마리 더 잡아야 되는데, 한 마리 더 나와야 되는데, 두 자리를 채워야 됩니다. 두 자리를. 야, 이거 두 자리 못 찍고 가겠는데?
Nope.
오케이, 두 자리 채웠다. 오케이. 어, 사이즈 좀 되는 것 같은데. 오케이. 오케이. 자, 열 마리째입니다. 열 마리째. 열 마리째. 오. 사이즈가 나쁘지 않습니다. 이 정도면 한 <laughs> 일단 채웠으니까 아직 시간이 있잖아요. 좀 더 해봐야죠.
오, 이거는 한 육백 정도, 칠백? 육십, 칠백 되겠네. 한 마리 더 왔습니다. 한 마리 더 왔어요. 오, 씨, 맞는데, 이거? 어허, 씨. 오, 쭉쭉쭉 끌고, 끌고 갔는데. 어허, 이런, 씨. 다섯 시 반부터 했으니까 이제 이동시간 빼고 뭐 빼고 뭐 하면은 순수 낚시한 건 네 시간? 네 시간 만에 열 마리.
아, 벌써 네 마리가 없어졌어요. 얘는 벌써 죽었네. 한 마리. 큰 애들은 그나마 좀 두 마리, 세 마리, 네 마리, 다섯 마리, 여섯 마리. 이게 제일 큰 놈이다. 일곱 마리. 이놈이 제일 큰 놈.
그래서 한 팩? 한 반 정도 채웠네요.